법조인 출신의 김재원 전 최고위원이 이 교착 상태를 푼 캐스팅보트로 김형두 전 재판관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김형두 재판관요. 들어보시죠.
5대 3으로 만약에 선고를 하면 민주당 측에서도 반발이 좀 있을 거예요. 40억을 넣었으면 6대 3인데 지금 상황이 5대 3이라면 김형두 재판관이 제가 알기로 절차 문제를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신념이 강한 분이에요. 김형두 재판관 정도가 좀 마음을 바꿔서 4대 4를 만들어주길 바래요. 그러면 아무 소리 못할 거예요.
강보 대변인님, 기본적으로 5대 3이란 전제 하에 얘기를 한 거긴 합니다만 어쨌든 김형두 재판관, 언론의 좀 표기법으로는 중도로 분류되는 분이긴 한데 김형두 재판관이 4대 4를 만들어주길 바란다.
네. 네.
그 황도수 교수가 얘기했던 그 한 명이 왔다 갔다 한다. 김재원 최고위원은 김형두 재판관일 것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 5대 3이란 말은 상식적으로 안 맞다고 봅니다. 5대 3 데드락설이잖아요. 그 말은 무엇이냐? 국민의힘 주장에 따르면 지금 문형배 재판관이 탄핵을 인용하는 사람 6명을 못 만들고 지금 5명밖에 안 되니까 나머지 3명의 기각이나 각하 의견을 가지고 있는 재판관을 설득하는 중이라는 그런 뜻인 거잖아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선고를 지연하고 있다면 3명의 재판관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냥 바로 선고해버리면 대통령 기각되는데 그걸 왜 그 3명이 들어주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5대3 그 데드락이 말이 안 된다고 보고요. 6대2, 7대1, 8대0에서 저는 왔다 갔다 했다고 봅니다. 그런데 저는 아마도 한두 명의 어떤 보수 성향의 재판관이 4월 18일 이후까지 저는 선고를 지연하려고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마은혁 재판관 플러스 대통령 몫의 2명의 재판관이 들어와서 저는 4대 5대 4가 돼서 대통령 기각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버티려고 했는데 국민적인 저항이 너무 세지니까 저는 못 버티고 이제 선고에 들어갔다. 저는 그렇게 따지는 것이고, 지금에 이렇게 추측하는 거 들어보잖아요. 법조인이나 정치인이나 일반인이나 이제 다 같은 수준인 것 같아요. 헌법재판관들이 이런 거 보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재밌을까요? 한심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본인들은 전혀 다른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는 좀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바는 방금 말씀드린 5대 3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국민의힘은 헌법재판소가 기각 결정을 내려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헌재가 빠른 시간 내에 기일을 잡은 것에 대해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환영합니다. 법리와 양심에 따라서 공정한 판결이 내려질 것을 기대합니다. 지금 민주당은 인민재판을 방불케 할 정도로 헌재에게 특정한 판결을 강요하고 심지어 일부 의원들은 판결 선고 전에 불복선언까지 한 바가 있습니다. 당장 중단해 주기 바랍니다. 헌재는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인용과 기각 각하 중 어느 쪽에 좀 무게를 두실까요?
공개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사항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모를 인용에 대비해 조기 대선에 좀 준비할 것도 있을까요?
거기에 대해서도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정욱 원내부대표 얘기는 이렇습니다. 선고 기일이 정해져서 좀 흥분돼 있는 상태다. 나쁘진 않은 것 같다라면서 4대 4 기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이요. 박대출 의원도 4대 4 얘기를 합니다. 사흘 남았습니다. 4월 4일은 4대 4. 4월 4일은 4대 4. 김민전 의원도 대통령 돌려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호 대변인님, 오늘 국민의힘에서 4대 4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군요.
네네. 네네. 이제 사흘 뒤면 결과가 나올 텐데 섣부르게 뭐 그 예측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객관적인 입장에서 제가 이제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 조금 전에 이제 강성필 부대변인께서 말씀하신 그 가설은 그거는 좀 납득하기가 저는 이제 어렵다고 보는 게 아까 이제 조응천 전 의원이 그 말한 것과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KTX처럼 달려왔거든요. 그리고 그 주류 재판관들이 주도해가지고 그렇게 달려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갑자기 이제 멈춰 섰단 말이죠. 그리고 삐그덕삐그덕 거리고 있는데 그걸 한두 명의 보수 재판관들이 브레이크를 걸어서 그게 지금 멈춰 있다. 그렇게 보기는 굉장히 이제 어려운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국민들이 5대 3, 그 가능성이 이제 그 무게를 싣고 있었던 것인데 최근의 상황들을 보면 3명의 재판관 또는 그게 4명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하는 그 요인들이 몇 가지가 저는 쌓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탄핵 심판 지금 부전부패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대통령이 비상계엄에 이르기까지의 그 앞에 이제 원인, 그 동기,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도 전혀 터무니없는 것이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중대한 헌법과 법률의 위반이라고 볼 수는 없구나라는 쪽에 그쪽에 무게를 실어줄 수 있는 결과이거든요. 탄핵 폭주와 예산 삭감이 비상계엄을 불러왔다. 그 논리를 강화해 줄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그것이 이제 헌재가 결정할 때 국민의 신임을 배반할 정도인가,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파면할 때는 국민의 신임을 배반했다고 볼 수 있을 정도인가 하는 부분인데 지속적으로 여론조사에서는 40% 가까운 국민들이 아니다, 우린 아직도 신임하고 있다. 대통령의 비상계엄에서 했어도 그것을 파면할 정도라고 보지 않는다라고 계속 이제 대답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 국헌문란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97년 대법원의 판례가 있더라고요. 그때 그 대법원에서 국헌문란은 헌법기관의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한 것이 상당 기간 지속됐을 때 국헌문란이라고 본다라는 판례가 있었습니다. 그때 12.12 5.18 사건 재판 때. 그런데 이제 한 달 이상 지속됐었다는 것이죠, 그때는. 근데 이번에는 이제 2시간 반인데 그것도 국회의원들은 신분증 보이고 들어갔고 표결에도 참여했고, 그런데 이제 그것을 국헌문란이라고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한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는 저는 충분히 3명 또는 4명의 재판관이 기각 또는 각하의 의견을 낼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점점 쌓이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호 대변인께서 여론조사를 인용해 주셨는데 한번 그 조사가 어떤 조사인지 저희가 좀 찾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4월 4일은 4대 4, 4대 4 기각 이렇게 국민의힘은 주장을 하고 있는데, 기대를 하고 있는데 과연 민주당은 어떤 반응일까요? 보겠습니다.
지금 이 내란 상황을 진압하고 종식할 수 있는 최고의 판결은 의심 없는 내란 속의 윤석열의 파면뿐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국민 앞에 고하는 바입니다. 네, 만장일치, 예, 확신합니다.
강문대 의원님, 박찬대 원내대표 8대 0, 8대 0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 앞서 우리가 처음에 봤던 박홍근 의원이나 백혜련 의원이나 왜 지금 기각 걱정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7대 1이나 6대 2라고 한다는 것은 아, 기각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염려할 수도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8대 0이라는 것은 절대로 대통령이 돌아온 일은 없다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대통령이 돌아온다면 그 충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리고 저희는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간단합니다. 뭐 물론 국민의힘에서는 국민의힘이 배출한 대통령이기 때문에 비상계엄했어도 돌아올 수 있다. 또 많은 국민들이 돌아오길 바란다. 이렇게 주장하실 수도 있고 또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지지자와 저희의 당원들은 아, 어떻게 총 들고 국회 군인이 국회 창문 깨고 들어가고 선관위 가가지고 또 그 행동을 제압하고 또 얼마 전에도 이 보도된 것이 있습니다. 국회 사무처에서 공개한 그 영상. 이 기자를 케이블 타이로 묶었다는 거 아닙니까? 휴대폰을 뺐고. 그런데 무슨 아무 일이 없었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의 당원들과 지지자들은 아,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온다는 걸 상상할 수 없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렇게 박찬대 원내대표가 말한 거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기자를 케이블 타이로 묶었다라는 영상은 저는 일단 못 봐서 한번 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